When we leave this town tonight To the Pacific shoreline And I'll go anywhere if you'll be by my side It's alright, we'll leave everything behind And I'll say, follow me to the unknown We'll take the backwards we don't know Let's get lost. One tank of gas. Don't need a map. Drive too fast. You're my North Star. You're my home. Doesn't matter where we go. 영국의 극작가 피터 유스티노프는 말했어. 사랑은 끝없는 용서의 행위이며 습관으로 굳어지는 상냥한 표정이라고. 서로에게 기쁨으로 맺혀 영원의 꽃이 되어 피어나는 사랑은 영원한 상냥함과 다정함의 태도를 포함하는 사랑이야. 그래서 인간적으로 성장한 사람들끼리의 연애는 남들이 부러워할 만큼 서로를 향한 사랑으로 가득 차. 그들의 주변 또한 행복으로 물들이고 고치시키는 거야. 나쁜 남자, 기가 센 여자라는 말이 있는데 그 말은 마음이 좁고 미성숙한 태도를 가진 사람을 가리키는 말이야. 그런 사람에게 느끼는 끌림은 너의 미성숙함을 반증해. 너를 사랑하는 눈빛과 다정한 태도들에 사랑을 느끼기보다는 오글거려 도망가고 싶다면, 혹은 그런 사랑의 표현이 지루하다면, 그런 너에게 끌리는 사랑과 네가 끌릴 사람과의 연애는 결국. 이해의 부족과 사랑의 결핍으로 일어나는 잦은 싸움과 서로의 숨을 턱 막히게 하는 통제와 집착. 그리고 그것이 만들어낸 말 한마디 편히 못하는 조마조마한 눈치의 기류들로 인해 결국 아픔과 후회만을 남긴 채 끝나는 거야. 그 아픔과 후회에도 스스로가 성장하지 못한다면 네가 앞으로 끌릴 사람은 똑같이 그런 사람일 테고 그 사람의 끝은 전과 다르다고 할수 없는 거야. 결국 너 스스로 그 아픔과 후회 속에 머물러 있기를 떨쳐내고 싶어 안달이 난그 원망에 머물르기를 선택한 거잖아. 그러니 정말 행복하고 싶다면 그리고 서로가 진심으로 서로를 아끼고 사랑하는. 그 사랑의 태도로 진정 행복한 사랑을 갈망한다면, 이제는 성장의 문턱 앞에서 주저하지 마. 성장은 사랑의 태도를 선택하고 사랑이 부재한 태도들을 내려놓고자 노력하는 것 용서와 사랑 친절과 나눔 이타적인 마음과 배려 공감과 위로 긍정적인 점을 바라보고 칭찬하기 희망과 용기 겸허함 따뜻한 미소 감사 진솔함 이와 같은 헌신의 태도들을 선택하여 끊임없는 긍정적인 피드백으로 서로를 고치시켜주고 원망과 분노 시기와 질투 소유와 집착 험담, 절망과 좌절, 욕망과 이기, 신경질적인 태도, 비웃음, 오만함, 가식적인, 부족한 점에 골몰하고 비난하기. 이와 같은 거짓의 태도들을 내려놓아 내 본연의 아름다움을 가렸던 부정성을 하나씩 거두어내는 것. 진정 아름다운 사랑은 다정하고 따뜻한 태도들을 바탕으로 서로가 서로에게 기쁨이 되고자 노력하는, 함께 성장하는 사랑. 그런 진실한 사랑을 하는 너이길. 그로 인해 행복한 너이길 바라. Catch it shooting stars, there's no other place you know I'd rather